오늘은 거제유림아시아드 쉰네 평의 깔끔하고 단정한 변화를 함께 만나보도록 할게요. 무드 있는 진한 회색 톤 타일로 벽과 바닥을 마감해준 전실, 그리고 현관입니다. 현관장은 심플한 화이트로 깔끔해 보이는 분위기를 강조하고 블랙 삼연동 중문으로 라인을 잡아주었답니다. 들어선 내부 복도 끝 딥 그린 벽지로 포인트를 주기도 했어요. 방안은 각각 사용하는 사람의 니즈에 맞추면서도 너무 화려하지 않은 색감의 벽지를 시공하고 원하는 수납 구성으로 변화를 준 붙박이장으로 교체를 해주었답니다. 붙박이장은 화이트 무광 타입으로 해주니 어떤 색감의 벽지와도 참 잘 어울렸어요. 그리고 이번 거제유림아시아드 샤시 프레임은 그레이로 해주었는데 특히나 푸른 계열의 벽지색과 참 잘 어울리더라고요. 거실은 심플하고 깔끔하게 꾸미며 우물천정 간접 조명으로 부드러움을 살리고 합장 대신 폴디오더로 세련된 스타일링을 더했답니다. 다이닝 공간은 전체 미니멀한 컨셉에 맞춰 베르판 스타일 조명을 더해 세련된 식사 공간을 마련하고 클래식한 필립의 자체 도장 가구로 메인 싱크대를 구성해 주었어요. 평부장을 가벼운 느낌으로 구성하니 시원해 보이는 주방view가 인상적이었고 벽 타일도 화이트로 심플하게 구성하여 화이트 주방의 완벽한 모습을 탄생시켜 주었답니다. 인덕션이나 후드 등 주방 가전 모두 고객님이 원하는 컨셉과 사용하시고자 하는 용도에 맞게 동선을 고려해 설치해드렸답니다. 안방은 짙은 그린 색상을 베이스로 힐링되는 분위기를 꾸며주고 전면 베이지톤의 붙박이장으로 수납 공간을 확장시켜주게 됐답니다. 드레스룸 공간은 아치 형태로 부드러운 곡선을 더해주어 단조롭지 않은 침실을 꾸몄어요. 메인 욕실은 그레이톤으로 모던하고 고급스럽게 꾸몄답니다. 긴 구조의 욕실 명도가 다른 타일을 다른 면에 시공해 센스 있고 감각적인 분위기를 자아냈어요. 이렇게 맞춰본 거제유림아시아드 쉰다섯 평 만족스러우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